아, 영상을 많이 찍었네요. 제가 오늘 타고 온 트랙 다시 한번 보여드리고, 저의 아이스 아메리카노가 나옵니다. 이제 아, 사람들이 있어서 좀 내가 이제 제가 자주 오던 예, 촬영 중 북한강 철교 매점 제 아이스 아메리카노가 곧 나올 거예요. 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이거 하나 마시고 올라가서 일단 이거 지키라고 여러분들. 예, 안전모를 반드시 착용합시다. 보행자법 과속하지 않습니다. 휴대전화 디엠비를 사용하지 않습니다. 이런 거 지키라고요. 예. 어휴, 저는 이제 어디로 갈 거냐면은, 자, 여기 제 자전거를 지나서 이렇게 해서 올라갈 거예요. 이거, 예. 사람들이 잘 안 올라가. 저만 올라갑니다. 여기 이렇게 올라가면은 많이 보셨죠? 제 영상 즐겨, 여기 막아놨네, 못 들어가게. 예. 제 영상 즐겨보시는 분들은 많이 보셨을 겁니다. 이렇게 우체국. 아이고, 북한강 철교 쉼터고요. 양수리 부녀회에서 운영하는 겁니다. 이게 내 자리. 아이, 좋아. 끝내줘요. 내 자리. 딱 요새 이제 한잔 하는 거지. 앉아갖고 아이쭈 아메리카노 한잔 마는 거죠. 아, 경치 좋죠. 아, 오늘 커피를 한 잔도 안 했어요. 여기서 마시려고 일부러 안 마셨어요. 아직까지. 아하, 마스크 좀 벗고, 예. 한잔 하겠습니다, 여러분. 아. 아. 오늘 문을 열었을지 몰랐는데 문을 열어가지고 다행히. 예. 자, 사람들도 오늘 진짜 별로 없다. 더워서 없는 거야? <laughs> 왜 없는 거야? <laughs> 지지난주에 왔을 때 사람이 너무 많아서 제가 진짜 야, 이거 와도 되나 걱정을 많이 했어요. 오늘 일부러 좀 늦게 왔거든요. 그러니까 아침에 오전 중에 어, 젊은 동호인들이 다 빠져나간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다 외지로 멀리 놀러 갔나 봐요. 지지난주랑은 좀 분위기가 딴판이네. 많이 조용한 편이네 오늘은 또. 아, 너무 좋다. 씨. 너무 걱정을 많이 하고 왔어요. 예. 아, 저 얼굴도 보여드릴까요? 아우, 예, 오늘은 계획이 이제 국병 오호님과 만나서 조우하기로 했습니다. 지금 오고 있어요. 예. 국병 오호님이 그동안 전지훈련으로 인해서 이제 해외에 자주 있다가 한국에 눈이 없으니까. 아이씨, 새똥 만졌네, 씨. 아이, 여자, 누가 똥을. 아, 어떤. 아, 죄송해요.
아니, 여기 앉았으면 되지.
아씨.
아니, 더 갔다 올라냐고.
인상, 인상 찡그리면 안 되는데, 자꾸 인상이. 아, 국병 오호님하고 만나서 밥을 먹어야 되는데 돈이 되나 모르겠네. 그래서 뭐 어우 찍어야 되겠다. 어, 너무 확 지나가서 씨. 저런 걸 로드 여신이라고 하죠. 아우, 내 앞에 확 지나갔어. 쫙 지나가네. 아우, 멋있어요. 아, 이 새똥을 지금 만, 밟은 거 만져갖고, 아이씨. 아이, 거기다 손잡이에다가 새가 똥을 싸놨어. 그것도 알게 모르게 똑같은 색깔로, 나무랑 똑같은 색깔로. 아이씨. 다행히 냄새는 크게 안 나는데, 아우, 기분 뭐가 이렇게 부드러운 카스테라 크림을 밟는 듯한 느낌? 손으로 딱 했는데 약간 촉촉하면서 그 씨, 카스테라 크림 만지는 듯한 느낌이 났어요. 그래서 누가 여기다 빵부스러기 흘렸나 그랬어. 빵부스러기를 흘려놨나 그래서 딱 봤는데 보니까 이게 씨, 새똥이네. 아, 진짜. 뭐 씨, 이런 경우도 다 있고 그냥 참 다 그런 거죠 뭐 인생이. 아유, 경치나 좀 보여드릴게요. 네. 저기 어. 저 어디 우리 국병 오호님이 이제 이제 전지훈련 다 끝나고 이제 한국에 완전히 왔습니다. 예. 이번에 아마 아시안 게임이 있을 건데 거기 이제 출전 못하면 군대 갈 거예요. 군대. <laughs> 이제 갈 때 됐어요. 어쨌든 뭐 국가대표로서, 예, 각종 국제대회에 출전이 안 되면 어, 군대 가야지 뭐 어떡하냐. 아, 다들 그런 거죠 뭐 인생이. 아, 출전되면 좋겠지만 출전돼도 메달을 못 따니까 면제는 안 되니까 어차피. 예. 아휴. 어, 사람들 지나가는 거나 좀. 어우, 전화 왔다. 국병 육오호님 전화 와가지고 잠시 끊고, 예, 다시 할게요. 지금 오호님 전화 왔어요. 다시 끊고 다시 할게요. 예, 지금까지 Holypingpongman 표범처럼 날아가 말벌처럼 쏜다의 성구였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해요. 감사합니다.